한 달 후 비수집만의 얼어붙은 해안에서? 비수집만? 아, 비수집. 대거캡. 아, <laughs> 비수. 순간 왜 비수집 뭐지? <laughs> 비수집만. 아. 맞네요. 영, 영문판을 보니까 알겠네. 칼집, 검집 이러니까 뭐 그러네. 맞네. <laughs>
여긴 빛마저도 버린 대륙입니다. 태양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울부짖는 바람에 뼛속까지 시린데 아무렇지도 않으신 것 같군요. 왕자님, 괜찮으십니까?
부관, 병력은 전원 도착했나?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일부 함선은 아직...
알았다. 우선 적절한 방어 태세를 갖춘 주둔지를 건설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일거리를 줄여주자.
물론이지. 빛과 함께하리라.
생각보다 딱히 다른 건 없, 별다른 건 없었다는 것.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금광을 찾아야 된다.
그렇게 하겠다.
아서스는 생존하자. 여기서 무라딘 만나던가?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정확히.
물론이지.
아, 용기에, 이거 버리고 용기의 메달 들고 올걸.
좋은 생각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준비됐습니다.
아, 나 생명석 있는데 탱킹 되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네, 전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여긴 뭐지?
명예를 위하여.
길이 똑같나? 미발견 하나, 주둔기지 찾는 거 하나.
물론이지.
와우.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이십니까?
로어구나.
빛과 함께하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 dispel이 없어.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이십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Beast Scroll. 아, 이제 스피, 스부를 슬슬 버려야 되나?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스부를 슬슬 버릴 때가 온 것 같아.
빛과 함께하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마나 아껴.
물론이지.
홀리 라이트를 쓰면 되니 마나는 아껴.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위험한 얼음 트롤인가?
아, defend가 없어.
명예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Priest가 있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우후!
어디가 아프십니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예를 위하여.
네, 전하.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Greater Healing Potion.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다 부셔.
정의가 도래했노라.
뭐 나오나 한번 보자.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 마나 물약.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헐. 칠 레벨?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제 마나가 애매딸이하니.
그렇게 하겠다.
개기지 맙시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경험치를 더 안 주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에이씨.
좋은 생각이다.
올라가자.
아, 금광이구나. 저기에 기지를 건설하자. 적의 공격이다. 히라!
이런 맙소사. 언데드가 아니잖아. 다들 살아있잖아.
무라딘? 무라딘 브론즈 비어드님이십니까?
이럴 수가. 자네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구출이라고요? 사실 당신이 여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상관없네, 왕자. 어떻게든 도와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린 공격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네.
야, 이거 저 지역 막을 수 있을까, 내가? 지켜낼 수 있을까?
지원해주면 정말 고맙겠네.
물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개판 난 거 봐. 뭐지? Peasant 하나 깨알같이 피 까여 있는데?
네. 더 일하라고요?
다섯 마리 딱 맞죠? 예.
그러죠. 좋아요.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작업 준비 끝.
비행기.
알겠다, 오버.
모든 이들을 돕겠다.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로 가지?
저 개보수를 해야겠다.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좋아요. 예, 나으리. 그러죠.
아, 당신이군.
어? 이거 뭐야? <laughs> 무슨 지옥불 같은 게 있어.
아, 저쪽이라고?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알았다, 본부.
스피드 부츠.
에이, 안녕.
어서 갑세.
그래, 니가 가서 챙겨오자. 뭐 어디 있었지?
좋아, 가자고.
작업 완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스부가 저기 있고.
자네 인간치고는
당신이군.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너가 필요한가? 발사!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무슨 일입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더 일하라고요?
<clears throat> 아, 목이야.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무슨 일이죠?
Lumber mill.
작업 완료.
Lumber mill은 차라리 여기가 더 낫겠는데?
그러죠.
가자.
그렇게 합죠. 좋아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더 일하라고요?
난 준비됐네.
어디로 가지?
스부는 됐고.
장전 완료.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예, 나으리.
저쪽에서 러쉬가 오긴 오니까 또 틀어 막아야겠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최소 구역당 한 세네 개는 있어야 되네. 와, 진짜 환장한다.
무슨 일인가?
작업 완료.
해보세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서 갑세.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네. 그렇게 합죠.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좋아요.
무슨 일인가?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에이, 안녕. 알겠다, 오버.
장전 완료.
퀘스트. 저 싸우는 거 도와줘야 된다.
빛과 함께하리라.
후방에 적.
우와! 가고 있...
위험한 상황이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더 일하라고요?
빛과 함께하리라.
너가 필요한가?
역시 rifleman 뽑아야 돼.
무슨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난 준비됐네. 망치 나가신다.
망치 나가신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Creeping 한번 하러 가야 되는데.
작업 예, 완료. 나으리. 네, 그렇게 합죠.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연구 완료.
그래, 바로 이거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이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를 위하여.
네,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위험한 상황인가?
위치가 자꾸 헷갈린다.
네, 전하.
무슨 일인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업그레이드 완료.
안 그런가?
다 털러가.
예, 나으리.
난 준비됐네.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무라딘 기다려요!
어서 갑세.
히!
모든 이들을 돕겠다.
음, 느낌이 쎄하고.
물론이지.
작업 준비 끝.
난 준비됐네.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니다, 이거는 얘 노려야 된다.
좋은 생각이다.
이런 애들은 정황상 이런 애들 노려야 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마법 쓴다.
그렇게 하겠다.
작업 준비 끝.
어서 갑세.
빛과 함께하리라.
프로스트 오브.
무슨 일인가?
이건 무조건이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자네
킹적권이지, 프로스트 오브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물론이지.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파밍한 보람이 있어.
연구 완료.
미묘하게 피까진 거 주는 게 더럽다. <laughs> 부정할 수 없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 벌써 너무 많이 뽑았네.
네.
두 마리 더 얹고, Arcane Sanctum 워크숍.
무슨 일이죠? 좋아요. 그러죠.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일 번 사수 대기 중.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구울꽃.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Do you know 구울꽃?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작업 준비 끝.
일 번 사수 대기 중.
빛이 나의 힘이다.
아니야, 니네 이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난 준비됐네.
빠세.
모든 이들을 돕겠다.
설마 너 도망가진 않겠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겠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대장은 살려야 된다. 그냥 버리기엔 스펙이 너무 좋은 놈이야.
위하여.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 진짜 잘 파먹어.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자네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안 그런가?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와, 이게 어려운 난이도가 되니까 러쉬의 영웅이 섞여오네.
있습니까?
이루어지리라.
무슨
예전엔 몰랐는데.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 이거 말고 장총.
이 땅을 정화하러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하, 이거 쎄한데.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준비됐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과 함께하리라.
병력 개많아. 일단 튀자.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튀자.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 defend 찍을까?
이 정화하러
아, 미치겠네.
무슨 일입니까?
나의
defend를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야, 나 알타가 없었어?
거긴 못 짓겠는데요.
대박 소름. 나 알타가 없었어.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난 준비됐네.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까 깨알같이 터지고 없어가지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렇게 하겠다.
준비됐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가 아프십니까?
나가신다. 안녕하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친 사람
홀리 쉣.
빛과 함께하리라.
예, 나으리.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더 일하라고요?
와, 씨, 일점수 왜 이렇게 세냐.
무슨 일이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즉시 행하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어디가 아프십니까?
작업 완료.
돕겠다.
그 와중에 깨알같이 깨졌어.
좋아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그러죠. 더 일하라고요? 더 일하라고요?
연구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정찰 가서 뭐 creeping 할 거 있으면 creeping하면 좀 좋은데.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도움이
정의는
Creeping할 새가
필요하십니까?
이루어지리라.
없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작업 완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아니야, 계속 지어.
그러죠.
타워는 다다, 다다익선이라고 했어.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 creeping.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을
다친 사람 있습니까?
두 creeping man이야.
배신한 자여.
바라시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 그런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도움이
모든 이들을 돕겠다.
완료.
필요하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 부활한다.
무슨
빛과
작업 완료.
일입니까, 친구요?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다친 사람 있습니까?
빛이 곧
Ancient Wendigo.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의 힘이다.
네, 전하.
어디가 아프십니까? 섬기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씨, 제발 좀.
탁월한 선택입니다.
아, 얘네 이 번 부대로 나, 삼 번 부대로 나눠야겠어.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쇼.
안녕하쇼.
위험한
도움이
표적을
상황인가?
필요하십니까?
보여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로 갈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안녕하쇼.
네.
안녕하쇼.
네. 더 일하라고요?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너무 빨리 깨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진짜 defend footman 써봐? 너무 근데 발리는데?
모든 이들을 돕겠다.
진정하세요. 어떻게 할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 여기도 뭐 있다.
위험한 상황인가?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준비됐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가 필요한가?
서로 도와야죠.
박격포 나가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Show us a target.
위험한 상황인가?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어디로 갈까요?
빛과 함께하리라.
Health menu.
무슨 일인가?
어차피 무라딘은 금방 퇴장할 거니까.
그렇게 하겠다.
어떻게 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갈까요? 안녕하쇼.
빛이 곧
서로 도와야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나의 힘이다.
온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물론이지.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일 번 사수 대기 중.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 스펠 브레이커 마렵다.
놔버릴 놈이라도 있나?
모든 이들을 돕겠다.
진정하세요. 때가 되었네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죽어라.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안녕하쇼.
안녕하쇼. 와, 여기 근데 길 개좁은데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어떻게 할까요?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위험한 상황인가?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하나만 더 보면.
모든 이들을 돕겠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예,
농장.
업그레이드 완료.
나으리. 그렇게 합죠. 좋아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최상의 화약.
어디로 갈까요?
스피릿 타워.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번에도 힘든 일은 엘프가 다 하는군요.
빛과 함께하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안녕하쇼.
공격이 온다!
어디로 갈까요?
공격.
서둘러 땅딸보 녀석아. 지금 간다.
작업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서둘러 땅 깔고 녀석아.
어디로 갈까요?
지금 간다!
작업 완료.
서로 도와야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서 갑세. 한번 해볼까? 어디 맛 좀 봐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완료.
맛 좀 봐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서로 도와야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쉬어서 타겟.
어서 저기 있네. 그런데 아직도 언데드에게 공격받고 있군.
제군 공격하라.
원래 약간 대사 티키타카 하는 게 좀 재밌어요, 얘도.
드워프들을 도와줘야 한다.
<laughs>
빛과 함께하리라.
모터
괜찮은
위험한
컴백!
작전이어야
상황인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쇼.
어떻게 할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꺼져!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간다. 이거 노래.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은 생각이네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연구 완료.
순식간에 나무 다 뜯어먹었는데?
그렇게 합죠.
얘네, 얘네 너무 무섭다.
그러죠.
빛과 함께하리라.
서로 도와야죠.
두 랑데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싸우러 가시죠.
매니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 개모자라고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홀리 쉣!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아니다. 그래. 넌 랑데부해.
빨리 빨리 같이 가.
같이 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업그레이드 완료.
최고의 석공술, 목재 채취요.
말가니스가 저기 숨은 게 분명하다. 당장 파괴해야 한다.
어? 맞겠는데 그냥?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좋아, 가자고.
진정하세요.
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각성전차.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laughs> 가자!
일 번 사수 대기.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연구 완료. 안녕하쇼.
안녕하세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드래곤 스키,
어디로 갈까요?
상황인가?
드래곤 하이드였나 이게? 이쪽, 이쪽
빛이 곧
어떻게
통로인가요?
나의 힘이다.
할까요?
공주님에서 워낙에 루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예, 나으리.
많아놨더니, 씨.
좋아요. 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진정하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얘는 그거 받지 않나? 그래, 얘는 이거 받아. 얘는 방업을
빛이 곧 나의
어떻게 할까요?
말 그대로 판, <laughs> 철판
힘이다.
좋아, 가자고.
둘렀다는 이유로 저걸 받기 때문에.
알았다, 본부.
작업 완료. 완료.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아, 왔다.
빛과 함께하리라.
우리의 그분. 힘, 희망, 듀오, 아니, 빛, 소금, 땅물, 바람, 사랑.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예, 나으리.
연구 완료.
옛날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진정하세요.
잽싸게 끝내죠.
잽싸게 끝내줘.
거기다! 이거 받아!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돌격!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까자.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연구 완료.
뿌.
위험한 상황인가?
서로 도와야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무슨 일인가?
물론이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서 가보세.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어디로 갈까요?
아, 네, 모타팀 죽는다, 이놈들아!
아니, 좀 움직여.
놔버릴 놈이라도 있나?
안녕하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인가? 망치 나가신다.
위험한 상황인가?
업그레이드 당장 싸우러 가시죠.
진정하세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 서전트 죽으면 안 되지.
무슨 일이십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 맞다, 지금 모타팀 살려야 돼.
빛과 함께하리라.
모타팀 살려야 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타팀은 소중하다.
어디로 갈까요?
아무튼 대충 소중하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서로 도와야죠.
안 돼! 서전트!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크로 따위 죽어버려!
가문을 위하여.
안녕하쇼.
안녕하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쇼 타겟.
준비됐네.
무슨 일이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뭐가 필요한가?
What do you need?
일 번 사수 대기 중.
어, 이거 죽어.
뭐가 필요한가? 이거나 먹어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죽어버려. 어, 손이 뻑뻑하다 지금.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니다. 나 어차피 blacksmith 두 개잖아. 참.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다 죽여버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찰진 부시도 필요하다.
무슨 일인가?
세레모니성으로 한번 써줘.
어디 맛 좀 봐라.
포카즈모단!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일 번 사수 대기 중.
매우 익숙한 느낌이군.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로 갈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안녕하쇼.
에이, 안녕. 난 준비됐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준비됐습니다.
네.
역시 초반부 미션이라 상대적으로 좀 할랑하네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랑한 걸 다행으로 여겨야 될 지경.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음, 서큐 다 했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러, 이럴 때마다 꼭 뭐 하나씩 안 한 것 같더라고요.
무슨 일이십니까?
이제 다 됐군요. 그런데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그게 말이지. 여기 얼어붙은 황무지 어딘가에 고대의 차원문이 존재한다고 하네. 그걸 이용하면 서리안이라는 눈곰이 숨겨져 있는 속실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고. 우린 서리안을 찾으러 왔네. 그런데 그 고대의 차원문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많은 언데드가 나타나지 뭔가.
아서스 왕자님, 말가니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상관없다. 영원히 달아날 수는 없을 테니까. 부관, 여기에 우리 주둔 기지를 건설해라.
네, 왕자님.
미션 클리어.